2021년 새해 첫 주일을 보냈습니다. 코로나19 대유행과 방역 강화로 2021년 송구영신 예배는 비대면으로 진행했는데요. 새해 첫 예배를 드린 지난 주일 한국교회 풍경은 어땠을까요? 취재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세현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새해 첫 주일 풍경 어땠습니까?
네, 2020년도를 떠나보내면서 이제 코로나도 같이 떠나보내고 싶다는 마음들이 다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마음이 무색할 만큼 또 어렵게 한 주를 시작했습니다.
네, 여전히 모이지 못한 교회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어땠습니까?
그렇습니다. 모이지 못한 교회들이 참 많았고요. 정부에서는 지금 교회 예배에 모일 수 있는 인원을 최대 20명으로 제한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렵사리 현장 예배를 이어갔던 교회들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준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네, 참 새해 첫 예배부터 쉽지 않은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주일에 사실 교회 앞 거리들은 가장 좀 복작복작하고 복잡하잖아요.
네.
근데 이번 주일에는 좀 한산하고 조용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인데요. 사실 주일에 이제 교회에 나가보면 주차장에 차 댈 데도 없고 또
그렇죠.
네.
예.
인파들도 교회가 가장 많잖아요. 근데 이번 주일에 저렇게 거리를 나가보니까 교회 주차장도 한산하고요. 건물 자체도 정말 쓸쓸하게 느껴질 정도로 한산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이 교회에 오지 못한 인원들은 그럼 예배를 어떻게 드렸습니까?
네, 다양한 모습으로 이제 예배를 드렸는데요. 개인 묵상을 한다든지, 인터넷, 또 방송, 또 가정 예배, 여러 가지 방식으로 예배를 드렸는데요. 각자 이제 주어진 방식으로 어떻게든 예배를 이어나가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예.
이런 상황에서 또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를 오는 17일까지 연장을 했잖아요.
네.
어떤 내용들이 포함됐나요?
네, 지난 2일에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 조치를 발표했고요. 이제 4일부터 효력이 있게 되는데요.
네. 네.
종교시설 예배는 이제 비대면이 원칙입니다.
네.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20명까지만 예배에 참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비대면 예배를 위한 진행 인력이라든지 또 예배 진행을 위한 인력, 또 일부 성도들 다 합쳐서 20명까지만 참가가 가능하고요.
음. 네.
네.
이 인원은 교회 재적 인원이나 좌석수와 상관없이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이 교회가 아니라 수련원이라든지 기도원 이런 시설에서 예배를 드릴 때는 이거 어떻게 적용이 됩니까?
네. 네, 종교시설 주관으로 다른 시설에서 정규 예배를 개최하더라도 이제 동일한 기준이 적용됩니다.
예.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종교시설에 적용되는 그 원칙들이 동일하게 적용되는 거죠.
음. 네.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렇게 종교시설에 재정이나 시설 관리와 같이 불가피하게 좀 모여야 하는 상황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예, 예.
이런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이 경우에는 조금 다른데요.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가 적용되는 건 맞지만 행사나 모임의 방역 기준을 적용합니다.
네.
이 기준에 따르면 50명 이상의 모임은 금지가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49명까지만 모여서 이제 행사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지금 말씀해 주신 원칙들이 만약에 지켜지지 않았다. 그렇다면 불이익 같은 것도 있습니까?
그게 중요하죠. 예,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49조에 이 방역수칙 준수에 관한 조치, 또 위반했을 때의 그런 사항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기록이 돼 있는데요.
예. 예.
같은 법률 제83조에 따르면 이 49조에 나오는 수칙을 준수하지 않은 시설의 관리자와 운영자에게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겠습니다. 또 방역 수칙을 따르지 않은 이용자에게도 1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게 했는데 이 이야기는 관리자와 이용자 양방의 책임을 묻겠다는 겁니다.
네. 예.
근데 이 불이익을 좀 단지 벌금의 문제로만 생각은 해서는 안 될 것 같다고요.
예, 같은 법률 제49조 3항에 따르면요, 이 방역수칙 준수 조치를 따르지 않은 관리자나 운영자에게 이 해당 장소나 시설의 폐쇄를 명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또 3개월 이내의 기간을 정해서 운영의 중단을 명할 수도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운영 중단 요청을 거부하고 운영을 계속할 경우 해당 시설의 폐쇄를 명하여야 한다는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교회들이 잘 알고 대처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박세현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잘 들었습니다.